이 시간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구약성경 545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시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신조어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저도 젊은 축에 속하지만 중고등학생이나 이런 또 젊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알아듣기 힘든 단어들이 자주 자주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한 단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단어는 바로 서브병이라는 말입니다. 혹시 서브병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단어는 서브와 아플 때 그 질병할 때 병자가 합쳐진 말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 주연 배우보다 서브 배우, 즉 주연 배우보다 조연 배우를 더 좋아하고 그 조연 배우가 더 잘 되었으면 좋겠을 때 그런 현상을 말하는 말이 바로 서브병입니다. 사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주연 배우보다 조연 배우를 더 좋아하는 것은 특별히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사람마다 취향의 차이가 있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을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을 좋아하고 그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서브병을 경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성경을 읽을 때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도 유명한 본문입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어릴 때부터 또 자주 접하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가 서브병에 빠지는 경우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아니라 까마귀에게, 또 하나님이 아니라 기적 혹은 또 다른 무엇인가에 관심과 초점을 다 맞춰버리고 주연 배우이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은혜의 시간, 특별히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하나님에 관해서 이야기할까요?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 갑자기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길르앗에 사는 디셉 사람 엘리야. 이것으로 엘리야에 대한 설명은 끝이 납니다. 엘리야에 대해서 부모가 누구이고 아내가 누구이고 자녀가 어떻고 이런 부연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길르앗에 사는 디셉 사람 엘리야. 그런데 이 엘리야가 아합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선포합니다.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없을 것이다. 왜 엘리야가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에게 이 말을 할까요? 이것은 배경을 조금 알아야 합니다. 한 장 앞인 16장 29절부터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바로 아합 왕이 등장합니다.
같이 열왕기상 16장 31절 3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합은 시돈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혼인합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이 언약 백성이 아닌 자와 혼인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그러나 정치, 외교적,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아합 왕은 시돈의 공주인 이세벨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지도를 하나 띄워주십시오. 이것은 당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을 분열왕국 시기의 지도입니다. 앞에 보시면 하늘색, 파란색으로 된 곳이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위에 카키색, 아니면 그 주황색도 아니고 좀 애매한 저 색깔이 바로 페니키아입니다. 저 페니키아가 바로 시돈입니다. 저 시돈의 공주와 북이스라엘의 왕이 왜 결혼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옆에 에메랄드색인 아람이라는 나라가 그 시기에 강성한 나라로 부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람에 대항하고자 북이스라엘과 시돈이 결혼을 하고 동맹을 맺어서 이제 이 아람에게 대항하고자 정치적, 군사적, 외교적인 이유로 이 결혼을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31절에 시돈 왕의 이름이 엣바알이라고 했습니다. 이 엣바알이라는 이름의 뜻은 with 바알, 즉 바알과 함께하는 사람, 바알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당시 시돈은 바알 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아합은 이세벨과 결혼한 후에 시돈의 신이었던 이 바알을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바알을 위한 제단도 쌓고 신전도 만들고 또 바알을 예배합니다. 왜 그렇게 바알을 섬겼을까요? 가나안 신화에 따르면 바알은 비를 내리는 신이었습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님 설교에서처럼 이 가나안 땅은 농사를 짓기에 좋은 땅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 3월까지 이 우기의 기간 동안 이른 비와 늦은 비, 또 적절한 비들이 내려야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신이 누구일까요? 바로 비를 내리는 신, 바로 이 바알 신이었습니다. 이 바알을 잘 섬기면 우기에 비를 내려주고, 우기에 비를 내려주면 농사가 잘 되고 풍요롭게 살아가고 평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합이 이세벨과 결혼하고 바알 숭배를 도입하면서 북이스라엘에도 바알 숭배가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비를 내리는 신은 바알이다, 바알을 숭배하자. 그런 상황 속에서 선지자 엘리야가 아합을 찾아가서 선포합니다. 함께 열왕기상 17장 1절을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지금 엘리야가 무엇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까? 단순히 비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비가 오지 않는다 이런 말이 아니라 바알은 죽었다, 바알은 거짓 신이다, 바알은 비를 내리지 못하는 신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야의 기도가 있기 전까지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늘에서 단 한 방울의 비도 단 한 방울의 이슬도 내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엘리야가 선포했던 것처럼, 엘리야가 선언했던 것처럼 바알은 죽은 신이고 여호와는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같이 보잘것없는 것에 기웃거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 다른 사람, 다른 물질, 그것에 나를 내어 맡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나안 땅에 비를 내려 이스라엘을 살아가게 하는 분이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듯 우리의 생계를 책임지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입니다. 죽은 신 바알을 버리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실까요? 둘째, 여호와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16절 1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신명기 11장 16절 17절 앞에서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잘 섬기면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시적절하게 때에 맞춰서 주겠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어지는 16절 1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하늘의 문을 닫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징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 가운데 있을 때 그 죄 가운데서도 복을 내려주시고 그 죄 가운데서도 평안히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징계가 자판기와 같지는 않습니다. 50만큼 죄를 지으면 50만큼 징계를 받고 100만큼 죄를 지으면 100만큼 징계를 받는 그런 자판기와 같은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이 돌이키기를 기다리시고 징계를 유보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세상에 죄 짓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벌 받는 사람은 적은 걸 보니까 신은 없다, 하나님은 죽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징계하시는 하나님에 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히브리서 12장 8절을 읽겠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징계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교통사고가 나게 하시고 팔이 부러지게 하시고 회사에서 해고되게 하시고 집안에 불상사가 있게 하신다면, 그렇다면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어느 누가 살아남겠습니까? 그래서 오래 참음으로 징계를 유보하고 계실 뿐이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 가운데 살아갈 때에 징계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벌 주는 것 그 자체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 비를 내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알을 숭배하는 너희들 다 죽어봐라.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목적으로 징계하지 않으십니다. 바알을 숭배하는 너희가 돌이켜 진정한 신인 나 여호와를 섬겨라. 내게로 돌이켜라. 이것을 바라시며 하나님은 사랑의 매를 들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사랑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죄를 너무 즐거워하고 또 죄와 함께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었을 때 사랑의 매를 드는 분이십니다.
죄악을 즐기다 징계 중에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죄는 지었는데 징계는 받지 않고 있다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은 모르실 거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죄에서 속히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셋째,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또 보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엘리야의 선포 이후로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가뭄 속에서도 자신의 선지자를 보살피십니다. 3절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기서 떠나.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요단의 작은 지류인 그릿 시냇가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까마귀를 보내어 떡과 고기를 공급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자원을 동원하셔서 자신의 선지자 엘리야를 보호하십니다. 그런데 7절에서 상황이 바뀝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상황이니만큼 이 그릿 시냇가도 시간이 오래지 않아서 말라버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새로운 명령을 하십니다. 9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시돈, 우리가 앞서 살펴본 곳이 아닙니까? 북이스라엘의 이 바알 숭배를 도입한 이 악한 왕비 이세벨의 고향, 바알 숭배의 중심지, 그곳이 바로 시돈 아닙니까? 그리고 그 시돈 근처에 있는 시돈에 속한 소도시, 그곳이 바로 사르밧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엘리야에게 그곳으로 가라고 명하십니다. 당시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시돈 지역까지도 비가 내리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왜 시돈까지도 비가 내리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만 비를 내리지 않는 것이 아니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 고민 끝에 내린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만약에 북이스라엘에는 비를 내리지 않고 시돈에는 비가 잘 내린다면 이 이세벨과 바알 숭배자들이 무엇이라 말했을까요? 보라, 시돈에는 비가 잘 내린다. 바알을 잘 섬기는 시돈은 비가 잘 내리는데 우리는 바알을 잘 섬기지 않으니까 비가 내리지 않는 것 아닐까? 바알을 더 잘 섬겨보자, 더 열심히 섬겨보자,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알이 거짓 신임을 드러내고자 바알 숭배의 중심지 시돈까지도 비가 내리지 않도록 아마 하셨을 것입니다. 어쨌든 사르밧의 이름 모를 과부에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르밧의 이름 모를 과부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당신은 오늘날과 달라서 여자가 홀로 경제 생활을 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과부는 부양해야 하는 아들도 있었습니다. 경제가 좋고 경기가 좋아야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도 나름대로 입에 풀칠이라도 하면서 먹고 살 텐데, 지금은 가뭄이 들어서 경제도 마비되고 경기도 좋지 않은 상황이니만큼 이 과부는 또 이 과부의 가족들은 더 먹고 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본문 12절을 보면 과부가 마지막 음식을 해서 먹고 죽음을 기다릴 만큼, 딱 마지막 식사를 남겨둘 만큼의 재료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라는 기적적인 방식으로 떡과 고기를 공급하셨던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엘리야를 먹이십니다. 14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 엘리야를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대가뭄 속에서도 먹이시고 돌보시고 보살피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어려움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혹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엘리야같이 위대한 선지자니까 하나님께서 보살피셨지. 엘리야같이 대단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셨지. 혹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숨겨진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숨겨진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바로 사르밧의 이 이름 모를 과부와 그의 아들입니다. 같이 누가복음 4장 25절 26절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아멘. 히브리어로 사르밧, 헬라어로 사렙다, 이 두 곳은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 엘리야를 살리기 위해, 먹이기 위해 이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사르밧의 과부를 자신의 백성 삼고 돌보시기 위해 엘리야를 또한 사르밧으로 보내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유를 찬찬히 읽어보면 이 사르밧 과부가 하나님을 참신으로 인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능력한 바알은 자신의 땅 시돈에 있는 이 과부를 보살피지 못하지만, 자신의 백성을 보살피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참신이셔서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보살피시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능력의 선지자가 아니라고 해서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작은 자까지도, 이 사르밧의 이름 모를 과부까지도 보살피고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는 분임을 깨닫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바알과 같이 거짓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신다, 이 사실을 깨닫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악 가운데 있는 자신의 자녀들에게 징계하시는 사랑의 매를 드는 분이심을 깨닫고 속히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엘리야의 이름의 뜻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어로 엘리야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세상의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나의 생계를 손에 쥐고 있는 것 같은 회사의 상사나 사장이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돈이 아니라 부모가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 아내가 아니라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하나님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울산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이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 삼고 이 고백이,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마음껏 드러나는, 그리하여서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 되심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